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Bonjour, 파비앙입니다.
자, 오늘 발음 격파 몇 탄일까요?
음, 이 탄.
이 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단모음 발음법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하나하나 뭐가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단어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읽어주시죠.
아, 아, 으, 으, 이, 이, 오, 오, U, U, Y,
아, 아, 으, 으, 이, 이, 오, 오, 유, 유, Y,
Y.
Y. 근데 Y은 여기서 오늘 이로 발음을 할 거예요.
원래 발음이 이.
이인 거니까.
음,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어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어렵잖아요.
음, 긴장 푸시고 열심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첫 번째 단어 시작해 주세요.
Banane,
Banane, banane.
banane. 오케이.
음, 잘하셨어요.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죠?
없어요.
Banane. 음흠.
음.
자, 그 다음에 이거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예요.
그렇죠.
어,
뭐냐면은 madame, madame.
madame, madame.
오케이.
음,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음흠.
아는 그냥 아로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으, 이거 으 발음을 좀 주의해야 된다고 했었죠.
그렇죠.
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Petit,
Petit, petit.
petit.
그러니까 한국어에는 petit 젤, 뭐 petit, 뭐 petit 프랑스, petit 구셔.
오케이. Petit, 맞아요. Petit cochon.
<laughs> 그래서 이렇게 뿌로 이러는데 이게 으가 아니라 으 발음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맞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첫 번째 단어 읽어볼까요?
그렇죠. Petit, petit.
Petit, petit.
그렇죠.
자, 그 다음 단어 읽어주시죠.
Ceci, ceci.
Ceci, ceci.
음흠.
음흠, 딱히 어려운 거 없어요. 자, 그 다음 것도 아, 너무 쉽네요.
On vit, vie.
응? Vie, vie.
자주 약간 c'est la vie, c'est la vie, c'est
C'est la vie. 그쵸? 어, 한 번쯤 들어보셨을지도 몰라요.
음, 인생.
자, 음, 인생.
음.
그래서 이는 그냥 이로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실 거예요. 어, 끝에 V에 으가 있는데 V 발음하면 안 되나요?
어,
아니요. 끝에 이렇게 으가 있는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발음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발음 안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좀 약간 예외적인 거는 뭐 미리 외우시기보다는 뭐 나올 때마다 그때 그때 학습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음, 음흠.
그렇죠.
자, 두 번째 단어.
두 번째는 ami, ami.
Ami, Ami.
원래 친구예요.
친구. 그렇죠?
어, 그 볼펜도 있잖아요.
이거 어, 어, mon ami.
한국에서는 mon ami.
그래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Ami, 친구. 요거는 진짜 많이 나올 단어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참 좋겠어요. 그렇다고 여기는 모든 단어들을 뭐 당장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그냥 단어 이제 발음 연습을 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설명할 게 있어요.
그래요.
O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파벳을 공부하셨을 때는 그냥 오로만 발음하셨을 거예요.
오. 음,
근데 오가 두 종류예요.
그렇죠.
왜 그래요? 진짜 프랑스어.
아, 프랑스 말이니까 좀 쉽지 않아요.
음, 쉽지가 않아요. 자, 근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오, 한국어의 오리 할 때 그 오 발음이 할 때는요, 단어 끝에 올 때 일반적으로 오로 발음을 해주면 됩니다.
음, 그렇죠.
자, 한번 읽어주시죠.
그래서 무, 무.
Mot, mot.
그렇죠.
그죠? 뒤에 뭐 더 발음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mot, 오로 발음해 주시면 돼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음이 뭐냐면요. 한국어의 오와 어의 중간 발음이에요. 어정쩡한 발음이에요.
어,
어떻게 발음하죠?
robe, robe.
Robe, robe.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어 발음이에요.
완전 한국이에요.
어. 그러니까 한국어의 이제 어에다가 오에다가 딱 중간.
그렇죠.
참 애매한 발음이에요. 어, 어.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 턱, 이게 약간 턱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robe.
아, 그러면 좀 더 발음이 쉬워요. 어, 그렇죠. 어, 좋네요. 어, 어, 느낌이 좋아요.
어,
중독성 있네. 자, <laughs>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단어 다시 한번 읽어주시죠.
robe, robe.
Robe, robe.
그렇죠.
그렇죠. R 발음도 이제 포인트 잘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이, 이도 좀 까다로웠던 쉽지 않았었어요.
이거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었죠? 입술 동그랗게 모아가지고 콕 찌르는 거.
U,
<laughs> 그렇죠? 콕 찌르는 거. 이, 이, 이.
U, U.
음, 그래서 입술 동그랗게 안 모으면 이, 이 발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음흠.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어 읽어주시죠.
Tu, tu.
Tu, tu.
tu는 너는.
너, 그쵸.
음, tu.
이것도, 이거 진짜 정말 지겹도록 보시게 될 단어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미리 좀 알아두시면 참 좋겠어요.
아. 두 번째로 juste, juste.
음흠. 두 번째. Juste, juste.
그렇죠.
요거는 조금 어렵죠. 주 발음도 있고, 유 발음도 있고, 또 끝에 으 발음도 있고, 뭐.
음흠. 맞아.
근데 이제 제가 일부러 이 단어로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은 발음 훈련하기 딱 좋은 단어예요.
맞아.
자, 여기서 포인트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Juste 할 때 으로 끝나잖아요.
음,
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발음을 휙 그렇게 날려요.
맞습니다.
그래서 juste 이렇게 안 하고 juste.
Juste.
이렇게 휙 이렇게 날려주시면 돼요.
그렇죠. 아, 맞아요.
이렇게 휙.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좋아요.
쉬.
자, 그 다음에 Y은 그냥 이로만 읽어주시면 돼요.
아, 그렇죠. 이.
음, 이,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야.
자, 그러면 Y을 항상 이로만 읽나요? 그렇진 않다는 거.
그렇죠.
그쵸? 그래서 Y 앞뒤로 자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Y을 그냥 이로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음흠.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어 읽어주시죠.
음. Stylo.
Stylo, stylo.
Stylo. 그렇죠.
음흠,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음흠.
자, 두 번째 단어 읽어주세요.
Pyjama.
Pyjama, pyjama,
Pyjama. 그게 조심해야 되죠. 한국말로 이렇게 파자마.
빠자마, 빠자마, pyjama, <laughs> pyjama, pyjama.
파자마 하죠. 우리 불어로는 pyjama. 왜 그런지 몰라. Pyjama.
정감이 가네요.
그 피자마.
Pyjama, 파자마, pyjama.
<laughs> 그렇죠.
파자마 아니고 pyjama. <laughs> 그래서 그래서 또 자마, 자 발음 이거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으, 이, 오, 유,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모음, 단모음자 발음법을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단어들 잘 반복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아직은 너무 어려운 발음은 없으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끝까지 연습을 해주세요.
할 수 있다.
얼마나? 이십 번, 백 번 말하기. <laughs> 그러면은 할 수 있다. 화이팅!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회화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뿅! 자, 이제 회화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만났을 때 하는 인사 표현을 배웠다면은 오늘은 뭐 배우나요?
헤어질 때는 인사.
헤어질 때 하는 인사 표현들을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안녕히 가세요. 잘 가. 누구에게나 다 사용할 수 있는 인사 표현 뭐가 있을까요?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네, 다시 보자 라는 뜻이에요.
음. 다시 보자. 음, 그쵸. 이게 좀 발음이 어려워요.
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au revoir 할 때 흐 발음을 살짝 날려주면 조금 쉬워요.
그, 네.
그래서 au revoir 보다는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Re, 네. Au revoir. Au revoir.
그죠? 그죠? 이러면, 그죠?
그렇죠.
Au revoir.
맞아.
요 느낌으로 au revoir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잘한다.
아, 잘하죠?
<laughs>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laughs> 자, 그 다음에 배우도록 할게요. 자, see you soon에 해당되는 표현이 있죠. 곧 봐요. 우리가 또 많이 사용할 표현들이에요. 우리 또 다시 또 볼 거니까. 자, 어떤 표현을 쓰면 좋을까요?
À bientôt.
À bientôt.
음, à bientôt.
À bientôt.
그렇죠.
음, à bientôt. 이것도 많이 쓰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음흠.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아침에 만났어요.
어,
근데 저녁에 또 볼 거예요. 아마, 아, 이따 봐.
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따 봐. 그렇죠.
이따 봐요. 어떻게 하나요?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그렇죠.
그래서 조금 길긴 하지만 조금 빨리 발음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네. 이따 봐. 음. À tout à l'heure.
그죠? À tout à l'heure. 그래서 빨리 하면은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음흠. 그렇죠.
뭐 별로 이제 아주 어려운 건 없지만은 뭐 그래도 좀 기니까 좀 부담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은 하지만 연습하면 할 수 있어요.
점점 익숙하실 거예요. 그렇죠.
화이팅! <laughs> 자, 그 다음에 내일 또 볼 거예요. 내일 봐, 내일 봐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À demain.
À demain.
À demain.
À demain.
그렇죠.
음, 그래서 망 할 때는 이제 앙과 앵의 중간 발음이거든요. 이거 우리 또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그래서 발음 잘 포인트 잡으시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à demain 해주면 됩니다.
À demain.
À demain.
그렇죠.
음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다음에 만나요.
음흠.
음흠. 자, 어떻게 얘기하나요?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쉽지 않아요.
음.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그렇죠.
음, 좀 이렇게 프 발음도 있고, 그래서 음, 포 이제 이것도 이제 좀 까다로운 발음이긴 하지만은 열심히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아, pro. 어.
포, 포,
Pro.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그렇죠.
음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좀 제법 많이 쓰는 표현이죠.
음흠.
음, 그죠? 그래서 좀 빨리 하면은 à la prochaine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À la prochaine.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프랑스어가 아니에요.
음, 이게 이탈리아어에서 와서, 네, 그렇죠.
어, 근데 막, 어, 맞아요. 어, 뭔가 뭐죠?
이게 보통 이탈리아에서는 이렇게 인사 약간 만날 때도 헤어질 때도 쓰는 건데 이렇게 프랑스 말로도 이렇게 많이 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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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헤어질 때만.
헤어질 때만.
헤어질 때만 쓰는 거예요, 프랑스에서.
음, ciao, ciao, ciao.
그래서 ciao, ciao, ciao. 그렇죠.
어, 느낌 좋네요.
완, 완전 이탈리아어 스타일인데.
어우, ciao.
<laughs> Ciao 이렇게 ciao, ciao 이렇게 불러요.
<laughs> 잘 가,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뭐 존댓말 쓰는 사이에서는 ciao 하면은 어, 안 되나요?
주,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
원래 보통 이렇게 그냥 친구끼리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좀 친한 사이에서 ciao, ciao.
어, 그렇죠. 맞아요. Ciao, ciao.
아우, 느낌 좋네요.
완전 어.
Ciao. <laughs> 자, 그래서 요것도 사실 이제 프랑스어가 아니긴 하지만은 제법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또 알아두시면은 참 좋겠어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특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음흠.
음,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맞아요. 자, 오늘 좀 제법 많이 배웠어요. 헤어지는 표현들을요. 그래서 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안녕히 가세요.
음흠.
잘 가. 어떻게 얘기하죠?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곧 봐요. 어떻게 얘기하나요?
À bientôt.
À bientôt.
À bientôt.
À bientôt.
그렇죠.
음흠. 그 다음에 이따 봐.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À tout à l'heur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 어, 내일 봐요.
Mhm. À demain.
À demain.
À demain.
À demain.
Mhm.
음흠. 자, 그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그렇죠.
다음에 프랑스어는 아니지만 젊은 사람들도 많이 쓰고 뭐 꼭 젊은 사람들만 아니더라도 친한 사이에서 많이 쓰는 표현 Ciao.
으흠. Ciao. Ciao.
Ciao.
그렇죠.
저 이렇게 느낌 있게 Ciao.
먼저 이, 어. <laughs>
<laugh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헤어지는 표현도 하고 오늘 또 이제 단모음 발음법도 이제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고 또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거 준비했잖아요.
그 준비하세요.
그쵸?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준비하시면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우리 뭘로 인사를 해볼까요? 음, à bientôt로 한번 해볼까요?
À bientôt.
그렇죠.
Ciao.
À bientôt, ciao.
<laughs> À bientôt.